안녕하세요. 꽃과열매입니다. 오늘은 주간제라늄 시간인데요. 한동안 여름이라 그런지 조금 뜸한 느낌이었는데요. 유럽제라늄 2종과 한국제라늄 3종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먼저 유럽 제라늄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여름에 꽃도 많이 시들고 시무룩시무룩하는 와중에 뽑아봤습니다. 유럽 제라늄에서 정열의 비바로지타와 안드레아소피, 그리고 한국 제라늄 한국 변종에서 2월과 조울나르샤, 그리고 송겨울입니다. 우선 기존에 별도의 영상으로 소개한 적이 있는 비바로지타와 처음 소개하는 안드레아 소피인데요. 로즈버드계의 대왕, 개인 의견입니다. 이라 불릴만한데요. 로즈버드 제라늄들이 꽃을 제대로 피우려면 물수발을 열심히 들어줘야 하는데요. 혹여나 무를까 싶어서 물을 아껴주었더니 대부분의 꽃망울이 말라버렸습니다. 그 와중에 펴준 몇 송이 비바로지타가 장미가 울고 갈 만큼 너무나도 이쁘게 피었습니다. 어찌 보면 장미보다 겹동백을 더 닮았다고 볼 수도 있는 비바로지타. 정말 다시 봐도 장미 같은데요. 제라늄을 잘 모르는 사람이 보면 정말 장미라고 칭할 만한데요. 현재 비바로지타는 꽃송이가 크고 겹이 많아서 조금 헐거운 느낌입니다. 발라당 핀 비바로지타도 이쁘고 살짝 웅크리고 있는 비바로지타도 사랑스럽습니다. 강렬한 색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비바로지타는 햇볕이 많이 필요한데요. 물도 많이 먹는 편이고요. 화분 size up! 현재 비바로지타는 다른 제라늄보다 조금 더 큰 화분에 자라고 있습니다. 한 송이만 피워도 존재감이 뿜뿜인데 현재 많이 피었습니다. 현재 나름 이쁜 꽃을 피웠다는 얘기는 소문처럼 여름에 강하다는 얘기겠죠. 정열의 비바로지타라 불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삼바 브라질이 떠오르는 건 왜일까요? 아마도 강렬한 빨간색 때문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안드레아 소피인데요. ERA's Andrea Sofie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프릴이 강한 편이고 색감이 제가 좋아하는 살짝 핑크, 살핑입니다. 무엇보다 안드레아, 이름의 어감이 너무나 좋은데요. 안드레아 소피, 뽀글뽀글 프릴이 정말 이쁘고 물듬까지 사랑스러워서 많은 분들께 사랑받고 있는 아이죠. 오랫동안 사랑받는 이유가 있는 안드레아 소피입니다. 빛에 따라서 빛이 강한 곳에서는 꽃이 조금 더 작고 프릴이 강해지는데요. 베란다에서는 약간 밑에서 프릴이 살짝 풀어진 느낌으로 꽃을 피웁니다. 요요 이쁜 안드레아 소피의 어머니를 찾아보았습니다. 펠라고늄 조날개로 ERA Garden에서 만든 제라늄입니다. 현재까지의 평으로는 꽃을 완전히 많이 보여주지는 않지만 나름 삽목이 잘 되는 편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상황으로 볼 때 시장에 적당히 많이 퍼진 듯 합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주간제라늄, 한국 제라늄 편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Oh. <laughs>